안녕하세요, 락9입니다. 오늘은 장마가 끝나고 나서 캠핑하러 나왔습니다. 지금은 33도가 넘어가는 여름 날씨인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매년 여름마다 낚시하러 오는 곳입니다. 장마가 지나고 나서 오늘 아니면은 고기를 잡을 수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왔습니다. 비가 와서 물을 한번 쓸고 내려가면은 깨끗하기 때문에 부유물도 없고 청태도 없고 아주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꺽지도 잡고 캠핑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캠핑을 여기서 하려고 했는데 여기 주민분이 벌써 자리 잡으셨네요. 이쪽으로 지나가야 되는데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문제는 제가 캠핑할 곳을 찾아야 되거든요. 텐트를 쳐야 되는데 큰일입니다. 정말 여기 이 자리만 믿고 왔는데 벌써 자리가 있으니까. 잠깐 이동했을 뿐인데 정말 땀이 장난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 자리가 너무 좋거든요. 근데 이분은 취미생활 하시면서 잠깐 쉬었다 가시는 공간인 것 같은데 저는 아니면 양해를 구해서 여기에다가 텐트를 쳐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앞에 텐트 쳐도 된다고 하셨는데 바로 앞에 텐트 쳐도 된다고 하셨는데 너무 주민분 말씀으로는 이쪽으로 가면은 텐트 칠 곳이 있다고 그러거든요. 배낭을 메고 와서 이쪽에 텐트를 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돌고 돌아서 1시간 동안 찾아 헤매다가 이쪽으로 오게 됐습니다. 오늘의 캠핑 할 곳입니다. 오늘 세팅은 이렇게 했거든요. 백패킹 텐트도 예전부터 가지고 있었는데 계속 사용은 하지 않았습니다. 산지 10년은 넘었는데 이제서야 사용하네요. 2시에 여기 근방에 와서 지금 이제 세팅을 하고 이제서야 씌워봅니다. 시간은 지금 4시 45분이고요. 정말 덥습니다.
크다. 아우, 날파리. 모기향을 좀 쳐야 되겠어요. 오늘 제가 저녁은 따로 준비한 게 없거든요. 여기는 100% 꺽지가 잡힐 거라 생각을 하고 매운탕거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못 잡으면은 내일 아침에 먹을 우동을 먹고 자야 되겠습니다. 더워서 수영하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여기는 위험해서 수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물살이 보기에는 되게 잔잔하게 흐르는 것 같아도 막상 들어가면 물살이 센 편이거든요. 여기 또 기둥에 보시면 사건 사고가 제일 많이 나는 게 저렇게 기둥에 회오리 치는 부분이 있어요. 이런데도 움푹 들어가 가지고 사고가 많이 납니다. 제가 두 번을 쓴 이유는 나는 자연인 보니까 날파리가 많을 때 이렇게 두 번 쓰고 있으면은 이렇게 펄럭거리면서 날파리들이 잘 붙지 않는다고 합니다. 근데 효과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일단 귀에서 맴돌지 않아서 좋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오늘 긴 바지에 두꺼운 양말을 신은 이유는 여기 낚시하다 보니까 가끔 뱀을 본 적이 있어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렇게 준비해서 왔습니다.
잠깐만. 첫 캐스팅에 바로 잡혔는데, 와, 정말 크지 않나요? 오늘 벌써 저녁거리는 해결됐습니다. 정말 크지 않나요? 저번 영상보다 쏘가리보다 더 큰 것 같아요. 오, 잡았어요. 오늘 처음부터 큰 거 잡았기 때문에 얘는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잘가. 오늘 이렇게 작은 애들은 바로 놔주겠습니다. 작은 애들 잡히면은 바늘 빼는 게 더 어렵더라고요. 아, 잘가. 여기가 제 마지막 포인트입니다. 지금 시간도 늦었고 날파리 때문에 앞을 못 보겠어요. 지금 마무리하고 가야 되겠습니다. 6마리 잡았습니다. 작은 애들 보내주고 큰 애들만 일단 가지고 왔습니다. 사이즈는 정말 큽니다. 지금 8시가 다 됐는데, 너무 덥습니다. 오늘 또 낚시를 조금만 더 잡아야지 하다 보니까 해가 다 저물어 버렸습니다. 밖에서는 벌레가 많아서 텐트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매트를 빼버리고 지금 급하게 이렇게 세팅하게 됐습니다. 오늘 해 떨어지기 전에 미리 와서 세팅하고 벌써 저녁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또 고기 잡는 욕심에 늦어버렸습니다.
회를 따본 적이 없어서 고기는 큽니다. 큰 애 두 마리만 먹을게요. 와, 사이즈가 오늘 이 매운탕 양념소스만 믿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작은 거랑 오늘 잡은 큰 것들 중에 평균 사이즈입니다. 이 두 마리를 해서 먹으려고 합니다. 큰 애부터 넣을게요. 냄새는 좋은데 너무 덥습니다. 여전히 요리는 못해도 밥은 잘합니다. 제가 잘한 게 아니죠. 알아서 밥을 하니까.
와, 살이 비린내가 전혀 나지 않습니다. 장가시가 좀 있는 것 빼고는 맛은 괜찮아요. 무가 제일 맛있어요. 매운탕 맛은 확실히 납니다. 그리고 고기를 많이 푹 익혀서 대체적으로 맛은 있어요. 장가시가 은근히 많네요. 제가 처음으로 해보는 매운탕입니다. 역시 매운탕 소스라도 있으니까 이렇게 저같이 초보도 매운탕을 할 수 있습니다. 단지 어려운 거는 손질인 것 같아요. 근데 장가시가 너무 많아요. 보통은 민물고기 드실 때 어떻게 드시나요? 저는 먹을 줄을 몰라서 이렇게 발라 먹고 있습니다. 저는 먹는 거보다는 잡은 거에 의의를 둡니다. 지금은 온도가 많이 내려갔긴 한데 정말 이 조그만 선풍기 없었으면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국물까지 다 먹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마무리 술안주는 핫바입니다. 지금 이제 잠자리까지 준비를 다 해놓고 이제 막잔하고 자러 갑니다. 어제 잡아놓은 물고기가 아직 살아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살아있는 애들이라도 보내줘야 되겠습니다. 여름이지만 새벽에는 조금 쌀쌀했습니다. 얇은 이불은 챙겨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